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마이너스 4.68%나 하락하면서 나스닥이 0.25% 빠지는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S&P 500은 반면에 강보합 수준으로 마감이 되었으며 반도체 섹터가 전반적으로 좋지 않은 모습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미국 상무부가 17일 중국으로부터의 반도체 수출을 사실상 전면적으로 금지하는 규제안을 발표했습니다. 상무부는 사양이 낮은 인공지능 반도체에 대해 수출을 금지해 중국 기업들이 수출 규제를 우회하는 방안을 원천적으로 차단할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실제 엔비디아와 같은 기업은 지난 10월 첨단 반도체 수출을 포괄적으로 규제한 미국의 규제안을 우회하는 저사양 반도체를 중국 수출용으로 개발, 생산한 바 있습니다. 미 상무부의 발표로 이 같은 판매가 제한될 것으로 전망이 제기되면서 엔비디아 4.68% 하락, 인텔은 마이너스 1.37% 하락, AMD 주식도 마이너스 1.24% 하락, 브로드콤이 마이너스 2% 하락하면서 인공지능에 노출된 반도체 제조기업들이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엔비디아의 경우 중국은 데이터 센터 부분에서 매출의 20에서 25%를 차지할 정도로 적지 않은 매출을 노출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분기에 대중국 매출이 2배 이상 증가했고 이번 회계연도에서 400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올릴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이번 조치로 인한 충격은 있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물론 생성 AI 열풍 이후 엔비디아의 반도체에 대한 전 세계의 수요가 워낙 뜨겁기 때문에 이번 조치가 단기적으로 큰 영향을 주지 못할 것으로 관측이 됩니다. 실제 엔비디아는 내년에 수요 가시성을 확보할 수 있는 판매 잔고를 확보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미중 갈등이 당분간 완화될 것으로 보이지 않는 만큼 장기적으로 엔비디아가 접근할 수 있는 시장의 크기가 이전과 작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핵심 이슈를 보면 조 바이든 대통령은 이스라엘 하마스 분쟁의 영향을 제한적으로 유지하기 위해 수요일 이스라엘 방문해 이집트 및 요르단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그 외에도 골드만삭스를 비롯한 뱅크 오브 아메리카 대표 금융주를 비롯해 록히드 마틴, 존슨앤존슨 3분기 실적이 나왔었습니다. 존슨앤존슨 같은 경우는 세계 최대 헬스케어 기업으로 3분기 매출 성장률은 6.8%를 보고하고 연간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하는 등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 이익과 매출이 모두 전년 대비 감소했지만 시장의 예상치는 소폭 상회하며 상승하다가 마이너스 1.6%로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최근 은행주에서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미 최대 은행 중 하나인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3분기 252억 달러의 매출액 시장의 수정치를 약 9% 상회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빅테크 관련해서 아마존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대 온라인 retailer 아마존의 엄청난 규모와 마진 개선에 힘입어 성장 플라이휠이 다시 가속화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월가 투자은행 스티펠은 올해 58%나 상승한 아마존의 주가에도 추가 상승 여력이 있음을 주장하며 매수로 투자 의견을 게시했습니다. 마크 켈리 애널리스트는 투자 노트를 통해 다른 온라인 전자상거래를 압도하는 아마존의 규모가 핵심 소매 사업뿐 아니라 아마존 웹서비스와 같은 프라임 멤버십 등 다른 접선 사업을 구축하는 기반이 되고 향후 아마존 비즈니스나 의료까지 확대할 수 있는 기회를 창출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아마존의 운영 마진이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회귀할 것으로 전망했으며 아마존의 디지털 광고 수익이 2022년 380억 달러 수준에서 2025년 640억 달러에 이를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는 2024년부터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플랫폼에 제한된 광고를 넣기 시작할 것으로 전망하며 아마존이 소매 미디어를 넘어 다른 광고 옵션으로 확장하기 시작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추가 촉매제로서 아마존이 소비 둔화 역풍을 극복하는 데 다른 경쟁사를 능가하는 상대적인 강점을 가지고 있다라며 우위를 점할 것으로 봤으며 스티펠은 이에 아마존을 매수 의견과 함께 목표가를 월요일 종가 대비 약 30% 상승 가능한 173달러로 제시를 했습니다. 한편 아마존은 이번 달 초 프라임데이 이벤트에서 올해 매출이 지난해를 넘어섰다라고 밝힌 적이 있습니다. 지수로 돌아가면 다우는 강보합 수준으로 마감이 된 33,997포인트, 나스닥은 장 초반 마이너스 1%가 넘게 큰 폭으로 하락하였으나 장중 플러스 그리고 다시 하락하면서 0.25% 하락한 13,533포인트 기록했습니다. 확실한 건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3대 지수 모두 저가 매수세가 들어온 모습입니다. S&P 500도 보합 수준으로 마감이 된 4,373포인트로 마감이 되었으며 유가는 87.71달러로 2%대 오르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현재 국제유가는 세계 최대 산유국 중 하나인 베네수엘라가 석유 생산을 재개할 것이라는 소식에 수급 불균형 우려가 완화되며 소폭 하락했으나 이후 강력한 소매 데이터로 상승했습니다. 천연가스는 마이너스 1.54% 하락이 나왔고 달러 인덱스 여전히 강달러인 105.99를 유지하고 있으며 빅스 지수는 1.14% 상승한 17.95입니다. 피어앤그리드 여전히 35로 공포의 단계에 위치하고 있으며 2년물 국채금리가 다시 한번 튀어오르면서 2.27% 튀어오르면서 5.2%까지 올라왔으며 10년물 국채금리도 4.84%까지 다시 튀어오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QQQ ETF 기준 어제 stochastic slow 기준으로 매도 시그널이 발생되었다라고 언급드렸었는데 여전히 매도 시그널이 발생된 상태이며 RSI는 53.2, CCI는 73.18을 나타내고 있으며 SPY도 현재 RSI가 52.39, CCI가 84.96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주에 기업들의 실적 발표 중요하며 다음 주 실적 발표도 중요하고 계속적으로 실적 발표를 모니터링하는 게 중요해 보이며 일단은 오늘 장에서는 저가 매수세가 들어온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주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비주얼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주얼이었습니다.